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우울증 치료의 실제 원이 되겠습니다. 아, 우울증은 또 다른 걸로 비유를 하자면 마음이란 어떤 그 고무풍선에서 어, 바람이 빠져나간 것 같은 그런 어, 상태가 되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, 감정이나 행동이나 또는 신체 상황에 대한 또 인식이 위축되게 되는 것입니다. 아, 이 위축된 마음을 다시 고무풍선에 바람을 집어넣듯이 원래대로 회복시켜야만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므로 이런 신체 또 감정, 행동, 상황, 생각, 즉 비스트를 어, 바꿔주어야만 되겠고, 또 자살사고와 같은 것도 잘 다뤄줘야만 하겠고, 어, 약물 치료도 열심히 해야 하고, 또 우울에 대한 인지도 서서히 바꿔줘야 되는 등 어, 그런 훈련을 통해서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. 예, 현재 우울감을 마치 정상처럼 여기고 살아온 삶에서 새로운 단계로 어, 바뀌고 적응해 나가야 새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. 마인드의 Dongyul입니다. 감사합니다.